저 앞에 삼거리인데요. 미니 삼거리에서 블박차 우회전할 겁니다. 우회전하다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회전입니다. 우회전 하려고 그러는데, 어, 어허, 저 차가 우리 차 박았어. 이 차가, 예, 이 차가요. 여기서 쭉 나가고 있는데 요 차 때문에 안 보이죠? 요 차 때문에 여기가 안 보여요. 그러니까 요, 요 조금 앞으로 나가야 돼요. 조금 나가는데 천천히 나가는데 차가 오는 게 보여서 나는 멈춥니다. 나는 멈췄는데 저 차는 나를 그냥 쭉 멈췄어요. 예, 공간이 좀 있었는데 그 공간으로 좀 피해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사고는 이런 상황입니다. 내가 여기서 요 차 때문에 안 보이니까 조금 내밀었어요. 우회전하려고 내밀다가 차가 오는 거 보고 멈췄어요. 근데 저 차는 그냥 쭉 치고 나갔습니다. 아, 공간이 요 오른쪽으로 좀 이렇게 틀어서 갈 수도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양쪽에 주차된 차들 때문에 좁긴 하지만은 그래도 요 차가 이렇게 피해서 갈 수도 있었는데 살짝만 오른쪽으로 틀었으면은 충분히 갈 수 있어 보이는데요. 양쪽에 이렇게 차들이 주차돼 있어요. 그래서 이 차가 가운데로 올 수밖에 없지요. 그렇지만 조금만 들어가면 됐을 텐데, 아 참나. 그런데 보험사에서는 뭐라 그러느냐. 직진대 우회전이다. 직진 우선이다. 그래서 요 차가 칠십 퍼센트, 블박차 칠십, 상대차 삼십 퍼센트로 얘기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블박차는 천천히 가다 상대차를 보고 멈췄어요. 멈췄는데 여기서 천천히 서행 멈추고 하나, 둘, 아, 제가 나는 멈췄는데 상대차는 멈추지 못하고 그냥 날 때렸어요. 그러면 상대가 앞을 제대로 못 봤거나 또는 서행이라는 것은 위험을 느끼 바로 멈추는 게 서행이거든요. 어, 근데 왜 나는 멈췄는데 상대차, 상대차가 못 보고 그냥 쑥 지나가다 날 긁고 지나갔는데 왜 블박차를 가해 차량이라 그러네요? 그랬더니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상대측 보험사에서 이건 정차가 아니다. 삼 초 이상 정차를 해. 그래야 정차지. 어, 정차한 지 한 이 초밖에 안 되는 것 같다. 그래서 이건 정차가 아니다. 저는 상대차 오는 걸 보고 멈췄고요. 예. 그리고 상대가 지나갈 수 있는 공간, 공간이 있어 보여서 아, 그 차 지나갈 줄 알았는데요. 제가 그때 혹시 뭐 이거 빵 해줄 생각 못 하셨나 그랬더니 아유, 그 차가 충분히 지나갈 공간이라서 빵은 제가 생각을 못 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연 누가 더 잘못했습니까? 블박차가 삼 초 이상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직진 우선이다. 그래서 블박차 칠십 퍼센트 적당하다. 블박차는 서행하다 멈췄는데 상대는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거꾸로 상대차가 칠십 퍼센트다. 상대차 백 퍼센트 잘못이다. 투표해 보겠습니다.
상대차가 칠십 퍼센트라는 의견이 사십육 있습니다. 삼 초 이상 멈춰야 정차다? 그런 말이 어디 있죠? 정차라는 것은 차가 서는 것을 정차라는 거죠. 보험사 삼 초 이상 멈춰야 된다? 오 초 이상 멈춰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정차가 아니다? 그게 어디에 근거한 건가요? 저는 삼 초 이상 멈췄어야 정차라는 말을 도대체 어디서 나온 것인지, 보험사 직원들끼리는 아마 그게 어디 그런 또 어휘집이 있나요? 보캐블러리가 있나요? 여기서 내가 가고, 자, 여기서 멈춰, 멈춰요. 자, 멈추고 하나, 둘. 충분히 속도도 빠르지 않은데 왜 못 멈췄을까요? 저는 상대차 백 퍼센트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아무리 직진 우선이라 하더라도, 아니, 저 멈추는데, 그리고 블박차가 이런 데서는요, 잘 안 보이잖아요. 잘 안 보이니까 여기 들어갈 때 혹시 모르니까 여기, 여기서, 여기서 들어, 머리 들어가기 전에 혹시 보니까 빵 한번 해줬더라면, 거울도 없으니까 빵 해줬더라면 하는 아쉬움에서 오히려 상대차가 칠십 퍼센트, 블박차 삼십 퍼센트, 백 대 빵이냐 상대 칠십이냐, 백 대 빵, 칠십 대 삼십, 그걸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얼마 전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아주 좋은 판결이 나왔죠. 이 판결 보시죠. 서울중앙지방법원 이천십구 나 칠칠오일육. 이거 어떤 사고의 사건이었는지 보시겠습니다. 이 사고에서 보험사는 우측차 우선이다. 도로 넓이 같다. 도로 넓이 같은데 우측차 우선이기 때문에 블박차가 좌측에 서서 블박차 가해 차량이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자, 보세요. 여기서 네, 가면서 여기 오른쪽에 차 때문에 잘 안 보이죠? 어, 뭐가 오는 걸 보고 멈췄는데 꽝! 이 사건. 이 사건에 대해서 법원은 이 차가 백 퍼센트 잘못이다. 블박차는 천천히 들어갔고 천천히 들어가 멈췄지 않느냐. 멈췄는데 저 차가 그냥 와서 때렸기 때문에 아니 서행하고 그리고 앞을 잘 봐야지. 상대차 백, 블박차 빵. 일 심도 백 대 빵, 항소심도 백 대 빵입니다. 이천십구 나 칠칠오일육. 이 판결에 의한다면 아, 이 블박차 아까 보신 것도요. 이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이천십구 나 칠칠오일육. 이게 백 대 영이면은 이 사고도 백 대 영 가능성 충분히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천천히 들어가서 멈췄는데 천천히 들어가서 빠르지 않고 상대차 오는 걸 보고 멈췄는데, 그래서 저는 이쪽 차의 잘못이 훨씬 크다는 의견입니다. 다만 확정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상대차 영상도 좀 보고 싶어요. 그리고 혹시 여기 씨씨티비가 있으면 씨씨티비도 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쪽 차 입장에서는 블박차 갑자기 쑥 튀어나와갖고 멈췄다고 그렇게 보여질 수도 있어서 상대 측 영상을 보고는 싶은데요. 그런데 블박차가 들어가면서요, 여기에서 여기 지금쯤 지금 지금쯤 멈추죠? 여기서 이 차가 서행했으면은 저 차 멈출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나는 멈추는데 그냥 지나갑니다.
확정적인 과실 비율은 상대차 영상을 보거나 씨씨티비를 볼 때까지 일단 저는 유보하는 입장에서, 그러나 서로 좌우가 보이지 않을 때, 저럴 때는 상대차도 천천히 와야죠. 조심해야죠. 서행해야죠. 좌우가 확인되지 않을 때는 일시 정지까지 해야 되죠. 그리고 길이 좁아서 가상의 중앙선을 물고 오는 입장에서는 더욱더 조심해야 되죠. 그런 측면에서 상대차 잘못이 훨씬 더 크다는 의견입니다.